반갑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이사야 팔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큰 서판을 가지고 그 위에 통역 문자로 마헬 살라 하스 바스라 쓰라. 내가 진실한 증인 제사장 우리야와 여베레기야의 아들 스가랴를 불러 증언하게 하리라 하시더니 내가 내 아내를 가까이 하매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마헬 살라 하스 바스라 하라. 이는 이 아이가 내 아빠 내 엄마라 부를 줄 알기 전에 다메섹의 재물과 아, 사마리아의 노략물이 앗수르 왕 앞에 옮겨질 것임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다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암 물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을 기뻐하느니라. 그러므로 주 내가 흉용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차고 모든 언덕에 넘쳐 흘러 유다에 들어가서 가득하여 목에까지 미치리라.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네 땅에 가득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도 주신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귀한 뜻을 발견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문맥을 보겠습니다. 자신과 동맹을 맺어 새로운 광, 새로운 지금 강대국으로 떠오르고 있는 아시리아를 대항하자라는 그 제안을 거절한 아하스 왕이 어, 이, 음, 좀 어렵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새로운 강대국으로 떠오르고 있는 아시, 아시리아를 대항하기 위해서 지금 북이스라엘 그리고 아람에서 어, 우리랑 같이 동맹을 맺어서 이 새로운 강국인 아, 아시리아를 공격하자, 대항하자라는 제안을 합니다. 그런데 남유다 왕은 아하스 왕이 그것을 거절하죠. 그래서 어, 이 이야기를 들은 아람과 이스라엘은 열이 받아서 네, 연합해서 그 남유다를, 네, 남유다를 공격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듣고 남유다 왕 아하스는 두려움에 떨고 있는 상황이죠.
이 상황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 상황에서 어, 아하스 왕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고 하나님께 표적을, 표적을 구하지도 않았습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임마누엘이라는 구원자를 보내셔서 아람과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것이고 너희가 의지하고 있는 앗수르를 이용해서 너희를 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이죠. 일 절 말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큰 서판을 가지고 그 위에 통역 문자로 마헬, 살라, 하스, 바스라 쓰라. 여기서 큰 서판, 아, 서판이라는 것은 글을 쓸 수 있는 판을 이야기합니다. 큰 서판이라고 했으니까 누구나 볼 수 있는, 크게 글씨를 쓸 수 있는 판이 되겠죠. 네. 이 통용 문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통용 문자. 이 통용 문자라는 것은 아, 모든 사람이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글자라고 하죠. 한국 사람에게는 한글, 뭐 미국 사람에게는 영어 이런 것처럼 당시 거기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쉽게 알아볼 수 있는 언어로 크게 써라 라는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그 내용이 뭐냐? 네, 마헬, 살라, 하스, 바스 이렇게 네 글자, 네 단어로 된 내용입니다. 뜻은 어, 마헬은 빠른, 급히 라는 뜻이고, 살랄, 살렐은 잡은 것, 먹이, 약탈, 노해, 노획물이라는 뜻이고요. 하스는 어, 마헬과 똑같습니다. 재촉하다, 서두르다 라는 뜻이고, 바스는 포획, 약탈, 약, 약탈품, 노략물이라는 뜻입니다. 보시면 다른 네 단어지만 두 가지의 의미가 반복되어 있는 글의 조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약탈이 급히 올 것이다. 급하게 약탈이 올 것이다 라는 뜻이죠. 네. 어, 성경에서 이렇게 반복된다는 것은 강조의 의미라는 거 잘 아시죠? 일 절을 다시 정리하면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큰 서판에다가 모든 사람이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큰 글씨로 쉬운 언어로 써라. 뭐라고? 약탈이 곧 올 것이다. 약탈이 곧 올 것이다. 라는 것이죠. 어, 뜻은 뭐냐면 지금 유다를 공격하려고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연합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공격하려고 있는 이 두 연합군을 어, 유다가 두려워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큰 글씨를 쓰셔서 두려워하지 마라. 왜? 앗수르에 의해서 그 연합군이 무너질 것이다. 약탈이 급히 올 것이다. 곧 약탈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네, 유다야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이야기를 들은 유다의 아하스, 아하스 왕이, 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네, 우리를 약속하셨네, 아, 우리는 아무 걱정 없어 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못 믿는 멘트, 네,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절에 보시면 넘어가라. 네, 내가 진실한 증인 제사장 우리아와 여, 여베리, 여베레기야의 아들 스가랴를 불러 증언하게 하리라 하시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네. 지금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이 명하신 이게, 어, 사실임을, 증인을 세워서 세, 어, 증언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뜻인 거죠. 이 두 증인이 우리가 누군지 정확하게 몰라도 당시 사람들이, 당시, 어, 남유다 사람들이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사람, 인물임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이 인물들을 내 말을 증인이 되게 하겠다, 증거가 되게 하겠다라는 것. 이 말은, 어, 유다가 안 믿고 있다는 얘기죠. 네, 삼 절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얏. 잘 안 넘어가네요. 자, 내가 내 아내를 가까이 하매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마헬 살라 하스 바스라 하라. 네, 이사야의 아들 이름까지도 요 이름, 네, 마헬 살라 하스 바스라고 지어서 부를 만큼, 부를 만큼 하나님의 약속이 확실하다라는 그러한 증거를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이래도 안 믿을래. 내가 이사야의 아들을 이렇게 이 이름으로 짓게 하겠다. 이래도 안 믿을래. 이런 말씀이고요. 사 절 말씀, 이는 이 아이가 내 아빠 내 엄마 부르기, 부를 줄 알기 전에 다메섹의 재물과 사마리아의 노략물이 앗수르 왕에 옮겨질 것입니다 하시니라. 네, 다메섹, 네, 아람이죠. 사마리아, 네, 북이스라엘이죠. 네, 이, 어, 이 노략물이 앗수르 왕 앞에, 어, 옮겨질 것이다 라는 거. 네. 시간을 표현한, 어, 기 위한 비유임을 알 수가 있죠. 칠 장에서, 앞서 칠 장에서도 비슷한 비유가 나오죠. 임마누엘이라는 아이가 이것은 선한 일이고 이것은 악한 일이다 라고 구분하기 시기가 오기, 어, 오면 그때가 올 때까지도 유다는 네, 평안할 것이다 라는 약속, 시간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앞에서 한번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 팔 장 여기 이 구절에서도 <clears throat> 여기 이 아이가, 어, 아빠 엄마라고 부르기 전에 북이스라엘 남, 아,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무너져서 앗수르 왕한테 무너질 것이다 라는 것. 그러니까 이 시간, 시간이 뭡니까? 그 아이가 아빠 엄마라고 부르는 시간은 뭐 일 년, 이 년 이내잖아요. 급박하게, 더 급박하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요. 중반절에 음, 네. 그래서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 계속 반복하고 있는, 어, 말씀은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나 하나님을 의지해라, 안심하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전히 네, 유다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지난주에도 살펴봤죠. 오 절 말씀은 뭐 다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얘기고요. 맞죠? 육 절 <clears throat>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의 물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들을 기뻐하니라. 네. 이 백성은 남유다 백성들을, 남유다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고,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의 물은 예루살렘 동편을 끼고 도는 시냇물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시냇물은 기혼샘물을, 기혼샘물에서 시작하는 물입니다. 깊이도 낮고 크기도 가느다란 그러한 시냇물이죠. 여기서 실로아 물이 나타내고자 하는 것은 무엇냐면, 상징하는 것이 무엇냐면, 예루살렘을 끼고 도는, 그러니까 하나, 하나님이 은근히 예루살렘을 보호하고 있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실로아의 물을 지금 남유다가 버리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것은 여전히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의지하지 못한다. 그래서 하나님을 버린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계속해서 같은 내용이죠. 문맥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보호하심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리아는 남유다를 두려움에 떨고 있는 떨고 <clears throat> 여기서 네, 떨고 있는 북이스라엘 왕과 아람 왕의 이름을 얘기하는 겁니다. 르신과 르말리아. 네. 그러니까 이 아들을 아들을 네, 기뻐한다라는 말씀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유다 백성들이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무너지는 것을 보고 기뻐한다라는 뜻인데요. 이런 부분을 성경 부분만 읽어서는 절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네, 좀, 아, 어, 네, 해석이 필요하죠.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정확, 정확하게 이, 어, 이 성경 요 부분만 읽어서는 요게 그런 뜻인지는 잘 모르니까, 어, 실제로 사실 잘 몰라도 앞에 내용이 지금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내용, 일 절까지 사 절에서 내용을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육 절이 정확하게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지만도, 어, 전체적인 맥을 훼손하는 내용은 아니다라는 거. 이왕 알면 더 좋지만, 네, 굳이 네, 어렵다고 해서, 네, 제일 중요한 것, 네, 강조하는 것, 문맥이라는 것을 얘기하기 위해서 조금 이런 식으로 말씀드려봤고요. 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 내가 흉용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차고 모든 언덕에 넘쳐. 네.
여기서 빠르게 흐르는 큰 강이 나오죠. 육 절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상징하는 시냇물과는 상대적인, 어, 상대적으로 대비가 되는 큰 강입니다. 여기서 큰 강은 앗수르를 얘기하죠. 앗수르의 큰 구, 굴, 군대, 큰 힘, 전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남유다 왕 아하스의 계획은 큰 강인 이 아, 아, 앗수르를 의지해서, 어, 자신들을 위협하고 있는 북이스라엘과 아람을 물리치고자 하는 계획이었죠. 그래서 그런 계획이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지만, 네, 뭡니까? 그 큰 강 앗수르가, 네, 하나님, 그 강 앗수르의 힘이 하나님께서 넘치게 하셔서, 네, 모든 골짜기, 모든 언덕에 넘치게 하셔서 그것이 오히려 팔 절에 보니까 남유다까지 흘러와서 목까지 미치리라. 목까지 미친다는 뭐 말입니까? 목을 넘어가려면 죽잖아요. 죽음의 직전까지, 네, 유다를 힘들게 한다, 음, 공격한다라는 그러한 뜻이죠. 네. 그래서 네, 오늘 말씀 정리하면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사야를 통해서 네, 남유다와 아하스의 왕과 백성들에게 아람과 북이스라엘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 나 하나님을 의지하라 라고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남유다는 그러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 말씀에 비춰서 우리의 모습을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큰 글씨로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오늘날 성경이라는 말씀, 하나님의 뜻을 대놓고 쉽게 알 수 있는 그러한 성경책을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고 보지 않고 듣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네. 하나님께서는 또 우리에게 믿을 만한 사람을, 신뢰할 사람을 붙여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이렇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설명해 주시고 말씀해 주고 있는데 여러분은 그 신뢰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지 않는 것은 아닌지 살피시기 바랍니다. 네. 또 하나님께서는 오늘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알만한 것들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계시고 계신데 그것을 보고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지 않는 모습은 아닌지 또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 반복해서 여러 방법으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데 여러분은 여전히 남유다 백성들처럼 눈앞에 보이는 것에 어, 보이는 연합군을 두려워하고 의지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지금 당장 보이는 돈 없음에, 그 거대한 것에, 또 사람들의 비난에, 공격에 그러한 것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보여지는 그냥 육체적인 죽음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모습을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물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시냇물과 같습니다. 약해 보이고 언제 끊어질지도 모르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는 우리의 눈은 불안하고 또 연약하고 두렵고 그렇지만, 네, 그렇게 보이지만 또 세상에 주는 물은 또 상대적으로 강하고 빠르고 또 힘이 있어 보이죠. 그래서 그, 그래서 너무나 그쪽을 따라야 하고 그 힘 쪽으로 방향을 잡아야 될 것 같은 마음을 주지만, 그러나 오늘 본문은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보이는 곳에 섞지 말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해라. 남유다의 아하스왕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결국 자신의 생각으로, 자신의 계획으로, 자신의 머리로 앗수르의 힘을 빌려서 눈앞에 보이는 그 두려움의 대상을 제거하려고 하다가 자신들까지도 위험에 처하게 되는, 네, 그러한 모습을 보이게 되죠. 우리도 이와 같은 죄를, 이와 같은 잘못된 판단을 저지르지 않도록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반복된 메시지를 항상, 네, 우리가 깨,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들을 줄 아는 귀가 있어야 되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가 무시하지 않고 여러 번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멘트를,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잘 들어서 내 생각, 내 뜻대로 일을 추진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다가 오늘 네, 남유다처럼 나의 목숨, 나, 나를 꼴까닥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은 자꾸 얘기합니다. 빨라야 된다. 강해야 된다. 이 큰 흐름에, 이 대세에 몸을 흐리, 흐리, <clears throat> 몸을 맡기지 않으면 뒤처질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그, 그것에 뒤처지지 않으려고 이 큰 흐름에, 강물에 여러분의 몸을 맡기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흐름에 몸을 맡기면 아유, 난 좋아. 그래, 나는 큰 흐름이 좋아 라고 느낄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이 큰 강물이 흘러 넘쳐서 여러분의 목숨을 위험하게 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은 제가 바라옵기는 하나님의 시냇물 안에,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있기를 원합니다. 그 빠르지 않는 흐름 속에서 여유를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보호하심의 평안함을 느끼면서, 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거구나라는 그 시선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나뿐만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 그리고 일터, 그리고 교회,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이웃들에게도 이 큰 물을 살려고 아둥바둥하는 그 이웃들에게도, 아니 임마누엘, 팔 절에 임마누엘, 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시냇물의 삶이 진정한 삶이다 라는 것을 전할 수 있는, 느끼게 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원해요. 그래서 오늘도 주어진 사-, 자리에서 최선의 삶으로 하나님의 그 평안함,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시냇물을 다른 사람에게 여유 있게 평안하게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남유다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저의 모습을 한번 되돌아봅니다. 하나님, 어, 하나님께서 저에게 쉽게 알 수 있도록 말씀으로, 성경으로, 또 듣는 걸로, 보는 것으로 여러 군데에서 말씀하고 계신데 제가 그 뜻을 캐치하지 못하고 제 멋대로, 제 생각대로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 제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 하나님, 저는 지금 어느 물에 어, 발을 담그고 있습니까? 제 마음을 담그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그 시냇물에 제 마음을 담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 세상이라는 물질주의에 제 마음을 담고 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를 지켜주셔서 이 빠른 이 세상의 흐름 속에 저를 맡기지 않게 저를 구원해 주시고 저를 벗어나게 해주셔서 하나님과 함께 있는 그 시냇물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평안하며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시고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